예, 우리 그 성탄절이나 아니면 교회의 어떤 특별한 행사 같은 때 보면 이렇게 성극을 준비를 해요. 그죠? 성극을 준비할 때 보통 이렇게 암막이라고 하는 것을 이용하죠. 그죠? 앞에 이렇게 암막을 딱 쳐놓고 이제 여러 무대를 설치하고 또 필요한 여러 소품들을 이제 잘 정돈한 다음에 어떤 배경하에 이제 성극을 할 것인지에 대해서 이제 등장인물들이 다 이제 준비할 것들 다 준비하고 나서 이제 본격적으로 어떤 주제를 가지고 어 이제 어느 어느 팀들이 나와서 성극을 하겠습니다 하면 이제 암막이 커튼이 쫙 쳐져요. 그죠? 그럼 이제 무대 가운데 등장하는 등장인물들, 또 무대 배경들, 또 여러 소품들을 통해서 대략 이제 짐작을 한다는 거죠. 아, 저게 성경의 어떤 대목을 가지고 어, 저 연극을, 저 성극을 준비를 했구나라고 하는 것을 헤아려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한눈에 이제 어떤 것인지를 알아볼 수가 있어요. 오늘 등장하는 사도 요한이 하늘이 열린 것을 보았어요. 하늘이 열린 것을 봤는데 그 열려있는 하늘 가운데 누가 등장을 하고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 등장을 하고 있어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모습으로 등장을 하고 있느냐면 오늘 십일 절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 백마와 그것을 탄 자가 있으니, 백마를 타고 오는 그런 자로다가 묘사를 하고 있는데 그 이름은 충신과 진실 또 공의로 심판하며 싸우더라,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충신과 진실과 공의로 우리 주님께서 이 세상 가운데 다시 오신다는 거예요. 심판하실 주님의 강력한 모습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삶의 모습은 어떤가요? 세상의 구조는 어떻습니까? 세상은 막강한 자원과 막강한 무기와 막강한 여러 가지 외교력과 또 막강한 그런 정치력과 또 막강한 어떤 제국의 힘을 가지고 세상을 다 지배하고 있어요. 그죠? 그 어떤 힘의 논리에 의해서 세상의 수많은 나라들이 도열하고 있어요. 그죠? 그것이 세상의 구조입니다. 이런 세상의 구조 가운데 사람들이 진실되게 살아가는 것이 더 쉬울까요? 거짓으로 살아가는 것이 더 쉬울까요? 거짓으로 살아가는 것이 더 쉬울 수가 있습니다. 또한 공의롭게 살아가거나 정의롭게 살아가는 것보다도 또 불의한, 부정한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는 모습들이 훨씬 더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는 가능성이 많습니다.
요즘 시대에 충신이 어디 있습니까? 요즘 시대에 신뢰할 만한 사람이 어디 있을 수 있을까요? 신뢰하는 사람을 찾기 어렵습니다. 항상 모든 상황 자체가 어떤 주어져 있는 자원의 유불리에 따라서 얼마든지 배신할 수 있고 얼마든지 등에 칼을 꽂는 시대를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시대라는 거예요. 이게 세상의 모습인데 예수님은 그런 세상의 심판자로 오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의롭지 못하거나 아니면 진실되지 못하거나 아니면 뭔가 충성스러운 어떤 신의를 가지지 못했던 그런 내용들에 대해서 우리 주님께서 신랄하게 심판하고자 오신다라고 하는 대목이라는 겁니다. 또 이 십이 절을 보시게 되면 그 눈은 불꽃 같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 눈은 불꽃 같다. 불꽃 같다라고 하는 건 뭡니까? 예수님의 그 눈을 속일 수 있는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그죠? 예수님의 눈을 속일 수가 없어요. 사람은요, 저 깊숙한 곳에 이렇게 들여다보면 항상 말을 하는 그 형태들의 그 나열되어 있는 말들 중에 보면 이렇게 항상 살을 갖다 붙여요. 살을 붙이고 항상 거기에는 거짓을 갖다 붙입니다. 거기에는 항상 자기에게 유리한 입장을 갖다가 붙여요. 그런데 그런 마음까지도 우리 주님은 다 은밀한 마음까지도 다 살피신다는 거예요. 사람의 그 폐부까지도 다 헤아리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 예수님이 이 세상 가운데 오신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어떤 옷을 입었다고 나와 있냐면 피 뿌린 옷을 입었대요. 피 뿌린 옷. 이 피 뿌린 옷을 입었다라고 하는 걸 통해서 아, 이 땅 가운데 심판자로 오시는 분이 예수님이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는 거죠. 그죠? 그런데 피 뿌린 옷을 입으신 그 예수님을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이 말씀을 가지고 심판자가 심판의 행위를 펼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십오 절에 그렇게 나와 있어요. 그의 입에서 예리한 검이 나오니 그것으로 만국을 치겠고 친히 그들을 철장으로 다스리며 또 친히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 틀을 밟겠고. 예리한 검, 성령의 검, 이게 뭡니까? 아, 말씀이에요, 말씀. 말씀으로 이 세상 가운데 예수님은 심판주로다가 등장을 하시는 거죠.
근데 이런 자들은 어떤 자들이라고 나와 있습니까? 아, 이런 자들은 오늘 말씀 가운데 보시면 십팔 절 말씀을 볼 수가 있어요. 십팔 절 말씀 또한 십구 절 말씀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십팔 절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같이 봅니다. 시작. 왕들의 살과 장군들의 살과 장사들의 살과 말들과 그것을 탄 자들의 살과 자유인들이나 종들이나 작은 자나 큰 자나 모든 자의 살을 먹으라 하더라. 십구 절. 또 내가 보매 그 짐승과 땅의 임금들과 그들의 군대들이 모여 그 말탄 자와 그의 군대와 더불어 전쟁을 일으키다가, 이런 자들이 다 숙청의 대상, 심판의 대상이 된다는 거예요. 이 표현은요, 우리가 요한, 요한계시록을 보고 있지만 요한계시록을 해결할 수 있는, 요한계시록을 해석할 수 있는 키가 구약성경에 있어요. 구약성경이 이미 다 표현되어 있는 표현을 이 사도 요한이 차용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의 대목은요, 사실 에스겔을 보시게 되면 에스겔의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 되는 자들에 대해서 아주 구체적으로다가 제시를 하고 있는데, 그 대목의 일부분을 사도 요한이 적용점으로 삼아서 오늘의 말씀을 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이들은 다 한결같이 적그리스도예요. 적그리스도. 하나님의 편에 서 있는 자들이 아니라 사탄의 편에 서 있는 자들, 사탄의 하수인의 조종을 받아서 사탄을 이롭게 하는 자들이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주구장창 요한계시록에는요, 바벨론이라고 하는 제국의 이름을 계속해서 거론하고 있어요. 시대적으로 얘기하면 그 당시에 로마 제국일 수가 있지만 오늘날로 얘기하게 되면 아까 서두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세상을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에 부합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대척점을 이루면서 세상을 장악하고 있는 거대한 힘의 논리의 구조에 살아, 사로잡혀가는 모든 자들, 그런 자들이 바로 적그리스도의 영향을 받은 자들인 거예요. 그런 자들이 다 사탄의 영향력권 안에 있는 자들이라고 하는 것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이들은요, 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심판을 받는 대상들입니다. 말씀 가운데 등장하고 있는 것은 뭐냐면 이들 중에 뭔가 결합하는 자들이 있어요. 이들 중에 어떤 자들이 결합하고 있느냐면 이십 절에 짐승이 있습니다. 짐승. 짐승이 잡히고 그 앞에서 표적을 행하던 거짓 선지자도 함께 잡혔으니 이는 짐승의 표를 받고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는 자들을 표적으로 미혹하던 자라. 이런 자들이 모두 다, 다 우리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은 명확하게 하나님과 거대한 영적 전쟁의 전쟁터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어요. 중간 지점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나는 몰라, 나는 그냥 편안하게 이렇게 이렇게 살 거야 라고 하는 그런 것은 영적 전투에서 있을 수가 없어요. 아군이든지 적군이든지 전쟁은요, 아군이든지 적군이든지 그 둘 중에 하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과의 영적 싸움에서는요, 하나님 편에서든지 아니면 사탄의 편에서든지 그 두 가지밖에 있을 수가 없어요. 그 두 가지 갈래길밖에 없다는 거예요. 근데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 사탄의 세력들은요, 다 규합할 수 있는 모든 세력들을 다 총동원합니다. 그게 이제 최후 종말의 아마겟돈 전쟁이라는 거예요. 이게 이제 에스겔에서 나오는 곡과 마곡의 전쟁이라고 하는 건데, 오늘 말씀 가운데 십구 절 보시면 말탄 자와 그의 군대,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군대와 더불어서 최후 전쟁을 일으키는 거예요. 최후 전쟁. 이게 이제 아마겟돈의 전쟁이라는 겁니다. 세상은요, 점점점 악을 향해서 강성한 세력을 뿜어댑니다. 관 이 악이 판치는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정의가 살아있는가라고 하는 물음표가 달려질 만큼 가공할 만한 그런 사탄의 권세와 영향력을 볼 수가 있어요. 과연, 과연 하나님이 살아계신가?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신 분이 맞는 것인가? 우리는 내면적으로 그런 고백을 하거나 또 그 고백을 붙들고 우리가 살아가지만 세상은요, 마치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아요. 세상은요, 하나님의 정의가 흐르고 있지 않은 것 같은 그러한 우리의 이성이 마비될 것 같은 영적인 세계가 둔감해지는 어떤 삶의 현, 현실 주소를 우리가 아마도 경험하게 될 거라는 거예요. 와, 이 하나님 정말 이, 이 종교 전쟁, 이 사상 전쟁이라고 하는 것이 뭐 이 천구백 년대도 아니고 이십일 세기 최첨단의 시대를 달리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종교와 사상과 갈등으로 해서 수많은 나라들이 전쟁을 일어나고 있어요. 막 삼 차 대전이라고 하는 것도 이제 쉽게 운운하고 있는, 운운되고 있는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어요. 그죠? 전쟁이 수많은 사람들을 죽이고 수많은 사람들의 가족을 다 파괴하고 수많은 나라들가 다시 중건될 수 있을지 없을지도 미지수인데 여전히 계속해서 무기의 자원을 끌어다가 계속해서 그렇게 전쟁을 일으키고 있는 이 거대한 세상의 구조적인 형태를 보십시오. 이게 바로 악의 형태의 구조라는 거예요. 이 악의 형태의 구조를 보면서 우리는 어떠한 생각이 들 수가 있습니까?
마치 거대한 절벽 앞에 놓여 있는, 마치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백성들을 조롱하는 것 같은 수많은 믿음의 백성들이 여전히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앙망하면서 기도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악의 세력은 강력하게 활동을 하고 있는 모습 앞에 정말 아찔할 만큼 무서운 어떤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어요. 예수님 시대, 그 로마 시대, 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을 박해했던 그 무리들이 그렇게 강력하게 믿음의 백성들을 탄압하고 핍박을 했다는 거예요. 정말 가공할 만하게 핍박을 하고 탄압을 했습니다. 저 위쪽 지방에 우리가 아, 민족 동포라고 여기는 그 처참한 그 광경을 보세요. 그죠? 씨가 다 말랐습니다. 씨가 다 말랐어. 이응과 시읒이라고 하는 지역에 기독교인들을 이렇게 수용소로다가 아, 거기다가 특정한 지역에다가 딱 이렇게 가둬놓고 거의 뭐 수용소나 다름없어요. 그죠? 그러니까 믿음의 뿌리가 있는 사람들을 다, 다 색출에다가 아, 저 북녘에 있는 이응과 시읒이라고 하는 지역에다가 갖다가 다 몰아놨어요. 뭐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김천이라고 하는 특정한 지역에다가 그 믿음의 뿌리가 있었던 그 믿음의 뿌리하고 뭔가 이렇게 영향력이 있는 사람들을 다 갖다 갖다 몰아놨습니다. 그러니까 북녘 땅에는 그냥 현실적으로다가 믿음의 배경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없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냥 겨우겨우 생존하고 있는 거예요. 뭐 지하교인이라고 얘기하지만 지하교인들 다 색출해 갖고요. 그나마 이제 연결되는 게 이제 선교사님들 통해서 이렇게 제이 세대, 삼 세대가 연결이 되어서 과연 나중에 통일후를 또 기약하면서 그들에게 계속해서 복음을 전하고 있지만, 정말 이, 이 거대한 이 이데올로기와 사상 가운데 매몰되어 있는 수많은 전체주의들은요, 정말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을 피해 살육으로다가 다 내몰아서 마침내 믿음의 씨앗을 다 완전히 말살시켜버리는 그러한 참혹한 시대가 오늘날에도 펼쳐지고 있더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는 중국이라고 하는 그 이 거대한 이 공산 진영의 나라에서 수많은 선교사들이 다 추방됐잖아요. 그죠? 수많은 사람들이 거기서 뭔가 복음 활동을 온전하게 펼칠 수 없는, 그것도 정부에서 인정하는 뭐 삼자교회라고 하는 어떤 특정한 어떤 교회들만 지탱하고 있는데, 그 그나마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정말 그 축복의 역사가 그 삼자교회라고 정부에서 다 이렇게 삼엄하게 감시하고 있는, 또 정부를 이롭게 하는 어떤 특정한 종교 집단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그곳에서라도 하나님의 은혜가 흐르게 하시고 그곳에서라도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그 세세한 말씀이 정말 폭발적으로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기를 간절히 간구하는 그런 내용들만이 전개될 뿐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사탄이라고 하는 거대한 세력이 사상과 이데올로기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믿음의 백성들을 다 하나 둘씩 다 갉아먹는 그런 참혹한 광경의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데, 이 참혹한 광경의 시대가 이제 더 점점 점점 강하게 작용을 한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과연 믿음의 사람들은 어떻게 믿음을 지킬 것인가? 믿음을 온전하게 지킬 수 없는 그런 엄청난 가공할 만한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어요. 그죠? 권사님 아까 다음 세대, 정말 우리 광기교회도 다음 세대가 이어서 계속해서 백오십 년 또 교회 역사를 이루어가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그런 우리가 기도를 하고 있지만요. 정말 우리는 다음 세대가 얼마나 많이, 그나마 우리 기성세대들은요, 믿음의 근간을 이루는 믿음의 전통과 역사가 있어요, 우리 가운데는. 그런데 우리 다음 세대들은요, 그 뿌리가 너무나 약하다는 거예요. 세상의 유혹과 세상의 공격이 너무나 강하기 때문에 다음 세대가 믿음을 온전히 갖기 힘든 어려운 그런 세상의 구조 가운데 살아간다는 겁니다. 근데 분명한 것은 뭡니까? 분명한 것은 그런 모든 사탄의 영향력과 관계되는 모든 세력들은 끝내 어떻게 된다고 나와 있느냐면, 자, 이십 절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 절. 이십 절 한 말씀 읽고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절 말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시작. 짐승이 잡히고 그 앞에서 표적을 행하던 거짓 선지자도 함께 잡혔으니 이는 짐승의 표를 받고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던 자들을 표적으로 미혹하던 자라. 이 둘이 산채로 유황불 불는 못에 던져지고, 사탄의 세력과 연결되어 있는, 사탄을 이롭게 하는, 정말 멸망을 향해서 가고 있는 수많은 영혼들의 역사가 이렇게 유황불로 간다라고 하는 최후 종말을 요한계시록에서 이미 예고해주고 있어요. 그렇다면 믿음의 백성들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십구 장 그 전반부를 통해서 볼 수 있잖아요. 그죠? 하나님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경배하며 찬양하며 예배드릴 수 있는 그 놀라운 은혜와 감격이 우리 믿음의 백성들, 순결한 순교자적인 믿음을 갖고 살아가는 자들에게는 그러한 축복의 시간이 주어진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길을 떠나서 우리 주님과 영적 전투를 벌이고 있는 이 악의 세력과 결탁되어서 그들의 삶을 영위해 가려고 하는 그 모든 세력들은 다 유황불 불못에 던져지는 참혹한 비극이 그들의 시간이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정말 이 거대한 영적 타락, 영적 탈선의 이 세속 가치가 정말 하늘을 찌를 듯한 영적인 바벨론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유혹받고 있고요. 우리의 믿음이 타격을 받고 있고요. 우리의 다음 세대의 믿음이 계속해서 끊임없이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러할 때 우리는 어떤 길을 가겠습니까? 결연하게 계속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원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그 생명의 길, 비록 그 길은 좁다 할지라도 거기에는 생명의 길이 있고 거기에는 승리의 길이 있는데 그 길을 따르시겠습니까? 아니면 사탄의 길은 넓고 광대하고 거기에는 세상의 수많은 수만 가지 우리들에게 혜택을 주는 많은 요소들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길은 멸망의 길이라고 하는 것이고 그 길은 영생의 길이 아니라 그 길은 심판의 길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 심판의 길을 따르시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영원한 하늘나라 상속의 지분이 있는 자들입니다. 그 상속 지분이 있다라고 하는, 우리는 상속자라고 하는 그 믿음을 잃지 마시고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우리가 그렇게 순교자적인 믿음을 가지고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 속에 정말 이 무더위 우리의 생업을 어떻게 보면 전쟁을 방불케 하는 우리 생업 속에서도 정말 결연하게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십자가 사랑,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그 섬김과 사랑의 길을 계속해서 우리의 삶의 터전에서 또 고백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그 은혜와 십자가 그 능력을 우리의 삶 속에서 또 성령 충만하게 기도로 나가실 수 있는 승리하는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예.